함께 세상을 구하는 건 정말 로맨틱해. 스파이디, 여기야. 착륙해. 부드러운 착륙이야. 저기, 꼭 너에게 할 말이 있어. 우리는 부모가 될 거야. 기대되지?
뭐? 부모님? 무슨 말이야?
우린 아기를 낳을 거야.
아기 스파이더라고? 정말 신나.
정말 깊이 감동받았구나.
자기, 나 큰일 났어. 아이들은 심각한 존재야.
스파이디, 너 괜찮아?
Hey!
그래, 이제 놀랍지도 않아. 자, 아빠 저기 있네.
내가 뭘 놓친 거야? Chi Chi WOW. 정말 놀라워.
여보, 이제 곧 우리 아기를 보여줄게.
내가 아빠가 된다고?
아니 또? 그럼 아빠는 좀 쉬세요. 자, 이제 시작할게요. 아기의 성별은 그만! 깜짝 파티로 알릴 거예요. 알았죠? 뭐 그럼 그러죠. 날 믿어도 돼요. 자, 이건 어때요? 그리고 마지막 마무리.
Uh-huh.
아주 재밌을 거야. 아가, 우린 성별 파티를 열 거야. 끝. 예뻐.
Thank you.
자, 이제 파티를 하자. 모두 다 초대할 거야.
Hey!
스파이디, 지금은 잘 때가 아니야.
뭐? 안 잤는데? 아, 너무 배고파.
그럼 편하게 놀아. 손님들이 이미 왔다고.
그래, 갈게. 간다고. 자, 먼저. 스파이더는 이런 건 안 먹어. 그래, 저거야. Oh yeah. 맛있어. 그건 내가 먹을 거야.
파티가 곧 시작될 거야. 스파이디, 꿈도 꾸지 마.
딱 하나만 줘.
꿈도 꾸지 말래도.
정말 너무해.
모두 준비됐어? 그럼 가장 중요한 것부터 알아보자.
Huh.
내 케이크 어디 갔지?
난 아무 짓도 안 했어. 그건 사고였어.
어떻게 이럴 수가.
치명적인 실수야.
끝장이야. 움직이지 마, 애 아빠. 우리 아기는 아들이야.
정말 기뻐. 잠깐.
또 다른 슈퍼히어로의 탄생이야. 자, 이제 웃어. 그렇게 아빠가 케이크를 다 먹었단다. 세상이 믿어지니? 이제 자야지, 아가. 엄마 여기 있어.
좋은 꿈 꿔. 정말 사랑스러워.
아빠 왔다.
아기를 깨우지 마.
누가 영웅이지? 내가 영웅이지. 여보, 우리가 이겼어.
시끄러.
자, 영웅의 댄스 시간이다. 자, 나를 따라 해봐.
그만해. 아기가 곧 깨어난다고. 다 네 잘못이야.
좋아, 내가 해결하겠어. 아가, 이것 좀 봐. 네 아빠는 영웅이야. 하, 정말 귀여워.
음, 전투가 시작된다. 준비됐는가? 승리는 내 것이다. 그건 두고 보자고. 자, 시작. 자, 이걸 받아라. 놓쳤죠? 하지만 전 놓치지 않아요. 아, 안 돼. 받아라, 받아라, 이 악당아. 악은 결국 패배한다. 이제 끝장이군. 엄마, 제가 구해줄게요. 물론이지. 넌 내 영웅이야. 숨는 게 좋을걸. 날 못 잡을걸요? 아빠, 같이 놀아요.
저기, 아빠는 바빠.
매일 바쁘대. 안 되겠어. 아들아, 이 방법을 써보자. 내게 좋은 생각이 있어. 마음에 드니? 가자고. 자, 해보자고. 성공!
새로운 의상인데. 안 돼. 내 최고 슈퍼히어로 상이. 꼭 찾아야 해. 여기 있군. 내 보물, 내 사랑, 내 전부지.
아, 그래? 아들아, 따라와.
얘들아, 어디가? 난 어쩌고?
What? 가족 여러분, 아침 식사예요. 엄마, 우린 바빠요.
우린 걸작을 만들고 있어.
거의 다 됐어. 안 돼. 모두 식탁으로 와. 아들아, 테이블을 망치면 어떡해? 조심하라고 했지? 식사가 먼저야. 이건 나중에. 어쩔 수 없어요. 스파이디, 이런 식으로 애를 보지 마.
그냥 그림이야. 엄마는 예술을 모른다니까.
그렇게 나오시겠다? 자, 자, 어디 보자. 아빠는 우리의 영웅이야.
여보, 역시 토스트 맛이 최고야.
맛있게 먹어. 아빠 잊을 뻔했어요. 대회가 있어요. 꼭 참가해봐요.
어, 그래. 이런 건 진짜 슈퍼히어로가 참가해야 해. 그래, 일 등은 내 거야. 아들아, 늦으면 안 돼.
무슨 일이야? 그래, 이건 가족 콘테스트야.
아들아, 자, 보여줘. 넌 스타가 될 거야. 자, 도착했다. 가장 영웅다운 영웅의 등장.
자, 여러분, 첫 번째 도전이 시작됩니다.
아들아, 그냥 날 따라해. 난 어떻게 하는지 알거든.
준비, 시작! 승리를 향하여.
아들아, 서두르지 마. 승리는 이미 내 손 안에 있어.
아니, 저는요. 우리 가족 승리를 향해 화이팅!
바보들. 어, 그래, 내가 일 등. 나한텐 식은 죽 먹기지. 아들아, 하이파이브. 네 아빠가 최고지.
네, 맞아요. 그럼 다음 도전이 지금 바로 시작됩니다.
패스해줘. 그리고 던져. 완전 망했어. 올해의 실패작이군. 하지만 우린 포기하지 않아. 이제 우리 차례다. 챔피언의 등장이다.
Yes.
잘 보고 배워. 완전 부끄럽군. 이봐, 우리 길을 방해하지 마. 전설적인 승리가 될 테니까.
아빠, 제가 해보면 안 돼요?
아들아, 이건 큰일이란다. 이런 건 진정한 영웅의 도전이야. 우리가 이길 거야. 자, 다들 보셨죠? 자, 그럼 큰 박수 주세요.
아, 무슨 짓을 하는 거야? 자, 우승자는 스파이더 가족입니다.
스파이더맨은 최고죠. 자, 사인 필요하신 분.
와, 이게 우리의 상이군요.
어, 아니, 아니지. 이건 내 상이야.
아니, 왜요? 얘야, 엄마가 갈게. 아들아, 잊지 마. 네가 챔피언이란다.
바로 나야. 놀라워. 이건 내 열 번째 상이라고.
하지만 혼자 하는 대회가 아니었어.
왜 그래? 얘들아, 어디 간 거야? 일 등 또 일 등. 지루해.
더 중요한 건 가족이야. 사랑해.
음.
와, 재능이 넘쳐. 우리 가족은 최고야. 그리고 난 못난 놈이었어. 아니, 이게 뭐지? 내가 큰 실수를 했어. 가족보다 가치 있는 것은 없어. 다 바로 잡을 거야.
엄마랑 놀까? 오늘은 싫어요.
음.
재밌을 텐데 어서. 자, 어서 같이 놀자. 아빠는 늘 세상만 구하려고 해. 아, 이거 큰일인데. 얘야, 나 여기 있어. 아니, 뭐야.
나 보고 싶었지? 아빠 왔다.
아빠! 와줘서 다행이야.
자, 이제 우리 슈퍼히어로 게임을 하자.
이 게임 재밌어.
자, 우승자가 나왔다. 넌 가장 강한 슈퍼히어로야. 헉, 누군가 위험에 처했다.
아니, 또.
하지만 오늘은 쉴 거야. 출동은 취소되었어.
아빠, 정말 기뻐요. 아무데도 가지 마세요. 깜짝 선물이 있어요.
대체 뭘 하려는 거지?
절대 말하지 마.
어디 갔지?
바로 뒤에 있어요.
괴물이다. 어, 아니, <laughs> 우리 아들이야. <laughs> 재밌어.
아빠, 이거 선물이에요.
진짜 작품인데?
아.
고마워, 아들아. 이 선물은 가장 눈에 띄는 곳에 둬야 해.
아,
역대 최고의 상이지. 얘들아, 그럼 다음은 뭘 할까?
잠깐 나가야겠어.
그웬 어디 가는 거야? 아들아, 높아도 괜찮겠니? 자, 날아보자.
아, 너무 긴장돼.
무슨 일이야?
이제 우리 가족이 더 커질 거야.
진짜 좋은 소식인데? 아들아, 곧 남동생이 생길 거야.
아니면 여동생.
마인크래프트에서 슈퍼보이로 할 일이 있을까?
아, 저건 크리퍼야. 이리 와. 그냥 폭발해버리라고. 정말 무서워.
내가 구해줄게.
터질 것 같은데. 모든 게 다 계획대로야.
슈퍼보이가 왔다. 얘들아, 꽉 잡아. 내가 도와줄게.
안 돼. 모든 게 다 치키치키 반본이었어.
그럼 크리퍼가 폭발하면 좋았으려나?
네, 그랬어야만 했다고요.
그 다음엔 엔더맨과 싸워야 하는데?
에이, 그런 게 아니라고요.
그러면 무서운 히로빈에게 쫓기게 되는데도?
멋져. 마인크래프트로 가자.
안 돼, 멈춰. 거긴 아주 위험해. 슈퍼히어로들만 갈 수 있어. 그리고 그들은 크리퍼나 엔더맨, 히로빈을 두려워하지 않아.
어, 안녕. <laughs> 누구지? 잘 가.
어디 가는 거야? 슈퍼히어로만 입장 가능해. 여긴 수학 동아리가 아니야.
나는 헐크다.
뭐? 헐크가 놀고 싶다고. 이런. 어, 환영해. 그래, 첫인상으로만 판단하지 말자.
바로 그거야. 풍선으로 헐크를 만드는 거야. 어때? 아니, 순 엉터리야.
아직은 아무도 없어. 아니, 뭐야?
으, 나는 헐크다.
진짜 의심스러워.
난 슈퍼히어로야. 봐. 예, 계획이 성공했나 봐. 들여보내줘. 이런.
거짓말. 내가 있는 한 안 돼.
<laughs> 그냥 실수였어. 이런. 아우. 이건 좀 민망해. 계획은 실패야. 그래, 아주 후회돼.
슈퍼히어로만 입장 가능해. 다들 어디 있지?
자, 그럼 이것 좀 벗어. 마인크래프트가 어디지? 어, 알겠어. 움직이지 마.
Hmm.
안녕, 난 글렌이야.
초능력을 보여줘.
쉽지? 무슨 일이야?
What?
여기 있어. 자, 알겠지?
Chi Chi WOW.
그래, 우리를 구했어. 그래.
행운을 빌어.
Wow.
고마워. 안녕.
저기 로리, 좋은 생각이 있어.
Oh.
좋아, 해보자. 슈퍼히어로는 이렇게 하나? 이런, 안녕. 음, 나는 그웬 스테이시다.
초능력을 보여줘.
간단해. 거미줄을 봐.
이게 뭐야? 이게 초능력이라고? 이것도 가능해?
이런, 아마도.
Okay.
하! 어우, 잠깐. 당장 깨버릴 거야.
안 하는 게 좋겠어.
조용! 난 다 할 수 있어. 아! 확실한 건 아니야.
쉬운 게 아니야. 너한테는 무리야.
로리, 너 괜찮아? 잠깐. 아, 아파.
다가오지 마, 소닉.
뭐? 엄청 빨라.
Okay. Yeah. Mm-hmm.
오랜만이군.
항복해. 오, 재밌겠는데? 뭘 어쩌려고? 하하하.
깜짝 놀랄걸?
와, 영화 보는 것 같아.
Wow!
아, 어지러워. 으, 으.
아.
브라보, 소닉. 게임을 시작해.
Oh.
와, 가야!
Wow.
또 봐.
정말 빠르군.
음, 오, 바로 그거야.
Okay.
아주 좋아.
에그맨이랑 소닉 아니야? 하하하하.
잘 봐. 항복하라, 이 고슴도치야. 어때?
정말 웃겨. 통과는 안 돼.
두 번째 계획, 봐. 아, 널 잡고야 말 거야, 에그맨. 휴, 힘들어.
하하, 힘들대. 잠깐. 그리고 너.
로리, 포기하자.
시도는 좋았어.
이런.
안 돼.
아!
너도 탈락이야. 하하하.
아하.
Oops. Hmm.
계획은 실패야. 아우. 많이 아프니? 정말 아파. 아, 저기.
Hmm.
다음은 누구지?
Hmm.
안녕. 슈퍼히어로만 입장 가능해. 잠깐, 준비됐어. 마인크래프트에서는 준비를 잘해야 돼. 난 말이지, 다이아몬드 갑옷이야. 뭐?
Chi Chi wow.
굉장해. 됐어.
아우.
검 없이는 안 되지. 난 다이아몬드 슈퍼히어로다. 와우. 네가 슈퍼히어로라고? 그렇게 작은 검으로?
Hmm.
어떻게 나온 거지? 아!
게임에서 나오다니. 하! 넌 끝장이다.
Hmm. Huh? What?
그 말은 취소할게. 고마워. 어, 들어와.
Hmm.
바로 저거야. 나랑 같은 생각하는 거지?
아, 또 크리퍼다. 도와줘.
Ah, no!
걱정 마. 내가 구해줄게.
넌 누구야?
쉿, 조용히 해야 해. 내가 상대하마.
What?
넌 끝장이다. 와!
어서 잡아.
날 화나게 하지 마. 알겠어? 아! 받아라.
그래. 으, 그만.
아우, 로리, 그만해. 자, 크리퍼가 패배했다.
또 너희냐? 내가 말했지? 아우!
이런, 뛰어.
아무것도 안 보여. 날 속일 수 있을 것 같아? 됐어.
안녕, 마인크래프트에 가고 싶어.
너 슈퍼히어로니? 자, 확인해보자. 자, 표적을 잡아.
뭐야? 안 돼, 안 돼.
봐, 이게 네가 해야 할 일이야. 그냥 레이저로 표적을 맞춰. 이렇게.
아, 무서워.
네 차례야.
쉽지? 잘 보고 배워. 난 죽기엔 너무 어려.
뭐?
Huh?
멋져. 자, 사진을 찍어볼까? 와우.
Wow.
Chi Chi WOW. 게임에 온 걸 환영해.
고마워. 그럼 갈게.
행운을 빌어.
정신 차려, 도와줘.
Okay.
야, 너.
Hmm.
내가 초능력을 보여줄게. 봐.
어디?
What?
목표가 저기 있다. 최대 출력으로.
What?
하지만 안 되는 것 같은데? 그렇지?
Huh?
와우!
Oh, wow.
명중이야.
내가 뭘 했어? 그가 속은 것 같아. 대단해.
Oh.
좋았어. 레이저를 조정하는 중.
Okay.
알았어. 쏠게. 하! 자, 봤지? 내 실력이라고. <laughs>
멋져. 다시 해봐.
식은 죽 먹기지. 간다. 그래, 준비할게. <laughs> 도와줘.
너, 너 왜 그래? 무슨 상황이지?
구해줄게. 기다려. 휴. 됐어. 봐, 세 번째도 명중이야.
Hmm.
와. 하지만 탈락이야.
이런, 알았어.
아, 또 크리퍼다.
안녕. 난 인형이야. 게임에서 돌아왔어. 그리고 여기 한심한 패러디가 발견되었다. 아, 무서워.
Huh?
뭐야? 치치 와우.
Oh.
내가 인형이 됐어.
Wow.
이건 널 위한 선물이야. 학교로 가는 초대장?
Wow.
왜 그래, 로리? 초대라니.
No.
어떡하지?
흠.
얘들아, 만약 너희라면 마인크래프트에 갈까? 아니면 친구를 구할까? 댓글로 대답해줘. 로리, 기다려줘. 널 구해줄게.